개험이 비현실적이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그 부분부터 좀 얘기 들어보고 싶어요. 왜냐면은, 아니, 개험 얘기 해봐야, 야당이 지금 뭐, 압도적 다수당인데 해제해버리면 되지. 여기 대해서 뭐라고 대꾸할지 모르는 일반인이 많은데, 어, 거기 대해서 이제, 청문회 때 짚어주셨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우선 개헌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실과 정부 여당이 핵심적으로 얘기하는 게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야당이 과반수로 해제 요구하면 되는데 대주단을 예. 어, 비현실적인 얘기를 알면서 왜 그러냐. 예, 예. 두 번째로는 과거 박근혜 정부 당시의 개헌 문건. 예. 그거 무죄나왔고 결국 아무것도 없는데 네. 왜 난리냐. 네, 네. 어, 이렇게 가짜 뉴스하고 정치 선동을 하냐. 그두 가지. 어, 여권의 주장이 다 가짜 뉴스입니다. 아 okay. 그래요? 네, 첫 번째는 헌법과 개헌법을 보면 그렇게 과반 요구를 하면 해제하게 되어 있는데 예. 거기에 단서 조항이 현행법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현행법이고 예. 현행법은 예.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상 규정에 의하면 현재 어떤 그 합의를 했거나 직후인 경우인데 그 예시를 둔 1, 2, 3, 4 중에 4를 보면. 누구냐고 물었을 때 부름하는 것까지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광범한 것이죠. 어... 어, 길에서 예를 들어서 길에서 <laughs> 불식 검문했는데 예. 만약에 개엄이다, 그러면 개엄 군이 이제 거리에 <laughs> 보이는 거예요. 네. 갑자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이 말하다 네. 보니까 이렇게 머리가 길어? 어, 그러니까 당신 네. 지금 어디 가시오? 예. 거기 대해서 기분 나빠서. 아니, 왜 뭐... 나한테 그런 걸 물어요? 그럼 현행법이 바로, 바로 될수 있다. 뭐 그럴 수 있고. 광범위하다는 거죠. 예, 현행법 규정이 광범하고. 그러면 네. 국회의원도 그런 식으로 손쉽게 현행범을 만들 수 있다. 아 그럼요. 현행범으로 아주 포괄적으로 광범하게 할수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김민석 최고가 얘기하는 이런 이야기가 다 허위 사실이다. 아 그럼요. 이 계엄이 사실은 계엄 발령을 상황이 됐는데 야이 계엄이 김건희 감옥 가는 거 막으려고 했대. 그럼 유엄 유어 유포에 해당하는 것이기 어, 때문에 김민석 수석 최고가 지금 말하고 있는요네 네, 가령 그런 <laughs> 그렇게 누가 이걸 하면 현행범이 그냥. 되고요. 예. 어, 그리고 뭐, 개엄의 권한에, 어, 언론 출판, 집회 결사, 거주 이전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laughs> 포털과 SNS 활동을 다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유언비어 유포라고 판단하면 다 현행법으로. 포털과 SNS도 통제할 수 있어요? 네, 그럼요. 그렇게, 그렇게 되어 있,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이미 <laughs> 2017년에 검토된 박근혜 문건에서 나와 있는 음. 겁니다. 그리고 그 문건 자체에, 실제 상황을 예견하고 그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여소야대 국회이기 때문에 예, 여소야대 국회가 해제를 요구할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어떤 경우든 집회나 이런 걸 하면 안 된다고 포고령을 내고 먼저 그 포고령에 위반하면 그냥 바로 잡으면 음. 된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과반 요구를 하는 국회의 그 설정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거죠. 어, 잡아가니까 잡아 예. 그리고 그 문건 자체가 아, 무죄가났다. 그 얘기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은 내란 음모에 관한 것은 내란을 구성할 실질적 행위까지 이루지 못했다고 봐서 무죄가 아닌 검찰에서 윤석열 검찰에서 무혐의가 된 것이고요 어. 윤석열 검찰의 그 5년 이상 도망다니던 조현천 아, 전김무사관이 그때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 무혐의를 한 것이고 그것이 본인의 업무를 벗어나서 그것을 작성시켰다는 직권남용 행위에 대해서는 현재 일심 재판 중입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작성했던 군 관계자들은 유죄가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본인들이 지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들어 놓고 그 유죄를 받은 두 분은 암만 해도 그게 찜찜하니까 이게 훈련용이라고 해 놓은 겁니다. 음. 근데 법원에서 판단하기에 이게 훈련용이라고 일종의 페이크, 은폐를 했다고 봐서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은폐하려고 했다고 유죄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음. 즉, 지금 정부 여당에서 주장하는 야, 이거 국회의원 반이 모여서 <laughs> 해제 요구하면 끝인데 뭔 헛소리야. 그리고 그거 지금 근거로 들은 옛날 개헌문건 그거 무죄나서 이두 개가 다 사실과 다른 거죠. 그리고 그 개헌문건의 내용에 다 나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단 현재 법의 제도상 아, 과거에 이미 전례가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이 전혀 근거 없는 뭐 선동이다. 그 자체가 다 맞지 않는 것이어서 다른 많은 얘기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우선 유일하게 음. 정부 여당과 대통령실에서 제기하는 근거 두개 자체가 음. 일단 사실과 다른 가짜 뉴스다. 2016년 당시에도 처음에 어, 추미애 대표가 개업 얘기를 갑자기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뜬금 없어 했고 그리고 펄쩍 어, 뛰었죠. 어, 예, 당시 여당인 자유한국당이었죠. 자유한국당에서도 펄쩍펄쩍 뛰었죠. 예. 제가 이번 청문회를 하면서 그 김용현 장관 후보자한테 물었습니다. 그 당시 개업문권 알았냐고. 몰랐다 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 근데 그때 합참 작전본부장이었습니다. 작전본부장 정도가, 어, 모르었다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일부가 극소수가 하는 거죠. 음. 지금도 같은, 만약에 그런 일이 진행된다면 극소수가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여러 가지 얘기를 할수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실이든 윤석열 대통령이든 한동훈 대표든 그냥 이 문제에 놓고서 전그 좋아하는 청중계론을할 용의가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 앞에서 이 사안이 과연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게 음. 검토하고 토론하고 경고해야 될 사안이 음. 아닌지 물론 한동훈 대표는 이 사안을 잘 모를 겁니다. 요건의 음. 핵심이라고 볼만한 정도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지 <laughs> 않기 때문에 그러나 어쨌거나 <laughs> 어, 이, 지금 <laughs> 대통령실에서 어, 무슨 나치 선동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봤는데 전형적인 나치 선동 그 얘기를 저는 윤선열 대통령 얘기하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제가 이렇게 조용조용 얘기하시면서 잊지 않고 이렇게 디스를 하고 지나가시네. 개헌 그, <laughs> 지금 논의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윤석열 음. 대통령이 지난 2년간에 걸쳐서 일관되게 반국가 세력을 제기한 겁니다. 네. 이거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무서운 제가 장관한테 후보자한테 물었습니다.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죠. 당연히 척결해야 되는 거아니까 음. 반국가 세력이라는 음. 용어가 한국의 법률에 없습니다. 유일하게 반국가 단체, 북한을 지칭하는 것만 음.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사용한 용례를 보면 <laughs> 북한? 그리고 친북 세력 네. 그리고 인권 네. 그리고 반국가 세력 네. 이걸 여덟 번에 걸쳐서 반국가 세력을 많이 얘기했는데 그 반국가 세력의 대통령이 규정한 내용에 보면 종전 선언을 주장하는 사람, 맞아요 그리고 어, 반의를 선동하는 사람, 네. 맞아요 그리고 왜곡된 역사 의식을 갖는 또이세개 네. 그리고 가짜 뉴스를 전파하는 경우 이거를 네. 딱 적용하면 종전 선언을 주장한 문재인 어, 대통령의 역사 인식과 다른 왜곡된 역사 인식을 가진 이종찬, 네. 그 다음에 어, 후쿠시마 문제 등등 이런 것에 대해서 반일를 선동한다고 여당이 주장하는 이재명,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야, 이거 이렇게 된거 아니야라고 메시지 등등을 통해서 의견을 구하, 교환하는 일반 국민 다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다 들어갈 수있죠 개헌법 13조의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보면은. 개엄 시험중 국회의원은 현행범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국회의원들이 개엄법상 현행범으로 체포 또는 구금돼서 개엄 해제 의결을 과반수로 만들 만큼 참여하지 못한다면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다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실제로 생긴다면 거꾸로 이재명 대표 이야기는 진실이 되고 대통령실의 이야기는 거짓이 될 수도 있겠죠 현행범은 범죄의 내용이 규정이 안 돼서 대단히 폭넓게 적용 가능한 개념입니다 가령 누가 김건희 여사가 감옥에 안 가려고 계엄을 하자 그랬다더라 이렇게 하면은 유언비어를 유포한 현행범이 되는 겁니다 2017년에 만들어진 박근혜 정부 계엄문건 정확한 명칭은 대비계획 세부자료 13은 국회가 계엄 해제를 시도할 경우에 대비한 조항입니다 그중에 맨 마지막을 보시면 집회 시위와 반정부 정치 활동을 금지한 포고령을 선포하고 위반 시 구속수사 등 엄중 처리 관련 경고문을 발표해서 합수단은 불법 시위에 참석하거나 반정부 정치 활동한 의원을 집중 권고 후 사법 처리해서 내결 을 정족수 미달을 유도한다. 이렇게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 문건 작성 사실은 2017년에 아셨습니까? 몰랐습니다. 모르셨겠죠, 당연히. 2017년 당시 후보자는 계급과 직책이 합참작전본부장이었던 것 같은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2017년에 이 문건이 작성된 건 팩트인데, 합참작전본부장이면 꽤 고위직인 후보자도 몰랐다는 겁니다. 즉, 이 정도의 문건 작성은 극소수 외에는 군 고위장성들조차도 몰랐던 게 당연하겠죠. 만일 이 시금 이 시점에서 권력 어디선가 개업 논의가 있어도 정부 여당과 군 관계자 대부분이 모르는 것이 2017년 후보자의 경우를 비추어봐도 당연히 정상이겠죠. 그렇겠죠.